안녕하세요. 5월 2일 아침, 토요일 아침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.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교회로 모이지 못하고 또 우리 삶도 사실 많이 어려운데요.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또 지은 죄가 있다면 우리도 깨끗함으로 다시 용서함 받고 주님의 보혈의 피 의지하여서 또 하나님의 크신 긍휼하심과 은혜를 의지하여 용서함 받고 이 나라와 전 우주, 전 세계 모든 열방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땅, 거룩한 나라, 거룩한 가정, 거룩한 교회들로, 거룩한 우리의 인생들로 다시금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나의 백성이라는 Heal Our Land라는 찬양을 오늘 토요일 아침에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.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. 아버지여 고쳐주소서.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.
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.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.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. 아버지여 고쳐주소서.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코로나의 어려움이 물려간다고 해서 우리 모든 것이 다 회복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가운데 있는 죄와 허물과 하나님 앞에 어그러진 관계들이 바르게 회복될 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것이 정결하게 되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이 순간이 지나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그 관계가 신실함 속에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이 아름다운 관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회복되어 있다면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힘내시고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또 우리 앤디 형제님도 힘겹게 암수술을 마쳤는데 지금 또 다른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기도하고 또 치료받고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.
육신의 아픔도 너무나 큰 고통이고 그래서 우리가 중보하기를 원하고요. 또 우리 믿음에 병든 것이 있지는 않은가, 믿음의 나태함이 있지는 않은가, 이 시기에 잘 돌아보면서 오히려 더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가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다시 만나는 그 시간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 아멘.